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조용화 목사님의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믿음이라는 제목의 설교 영상입니다.
네, 유튜브 춘천성광교회 채널에 올라온 주일 예배 설교 영상인데요. 2025년 7월 6일자.
이걸 통해서 맥추절이라는 조금은 낯설 수 있는 절기의 의미를 파헤쳐 보고요. 이게 오늘날 우리 삶에서 감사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찾아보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시작부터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오죠. 어떤 크리스천 작가가 감사일기를 쓰는데 처음엔 뭐 밥 먹는 거, 숨 쉬는 거 이런 거에 감사하더라요.
네네.
나중에는 지각 안 한 거, 발에 걸려 안 넘어진 거 이렇게 막 쥐어짜내는 느낌이 들었다는 거예요.
아, 공감되는데요.
그렇죠. 이게 우리가 감사할 게 없어서가 아니라 어쩌면 감사하는 그 훈련, 마음의 훈련이 부족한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에서 맥추절 이야기가 나오는 거군요.
맞습니다. 맥추절, 한자 그대로 보면 보리를 거두는 때, 그러니까 가을이란 뜻인데 성경에서는 이걸 칠실절 또는 오순절이라고도 부르죠.
네, 농경사회가 아니다 보니 현대인에게는 좀 생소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하지만 그 영적인 의미는 지금도 아주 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절기가 딱 한 해의 절반이 지나는 시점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때 첫 수확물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가 있어요. 첫 열매를 드린다, 이게 중요해요. 가장 귀한 걸 가장 먼저 드린다는 신앙 고백인 거죠.
그게 설교에서 첫 번째로 강조하는 의미군요. 출애굽기 23장 16절에 첫 열매로 지켜라 하신 말씀.
네, 여기서 첫 열매는 단순히 그냥 순서상 첫 번째가 아니라 뭐랄까, 모든 소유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상징 같은 거예요.
아, 상징.
이스라엘 백성에게 첫 수확은 정말 생존이 달린 문제였을 텐데 그걸 가장 먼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걸 드리라고 하신 건 모든 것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 이걸 고백하는 행위죠. 이게 바로 감사의 본질이고요.
와, 그러니까 감사는 내가 가진 게 사실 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걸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신명기 16장 10절인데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자원하는 예물이요? 아, 의무감 같은 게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드리는 거.
네, 때가 됐으니까 혹은 남들이 하니까 마지못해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기쁨으로요. 마치 어린이가 자기 적금통 깨서 엄마 선물 사는 그런 순수한 마음 있잖아요.
네네.
하나님은 뭘 얼마나 드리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드리는가 그 중심을 보신다는 거죠.
결국 정리해보면 맥추절 감사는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믿음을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원하는 예물로 표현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감사를 좀 뭐랄까 이벤트성으로 생각하거나 아니면 결과가 좋을 때만 하는 걸로 오해하는 경향이 있다고 설교에서 짚어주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결과가 좋으면 감사, 나쁘면 불평 이렇게 되기 쉬운데.
네. 근데 성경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심지어 고난 중에도 감사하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게요, 맥추절 자체가 모든 수확이 끝난 뒤가 아니라 이제 막 수확이 시작되는 시점에 지켰다는 점이 중요해요.
아, 시작할 때요?
네. 이건 그러니까 결과에 대한 반응으로서의 감사가 아니라 앞으로의 모든 과정과 아직 보이지 않는 결과까지도 하나님께 맡긴다는 신뢰의 표현으로서의 감사라는 거죠.
와, 이건 정말 중요한 관점이네요. 감사가 과거 회고가 아니라 미래를 향한 믿음의 행동이라는 거.
맞아요. 그리고 내 노력의 결과라는 생각도 다시 보게 하죠. 물론 내 노력이 있었지만 그 노력조차 가능했던 건 사실 빛, 햇빛, 내 건강, 주어진 기회, 이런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라는 관점이죠.
그렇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훨씬 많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감사는 그냥 생각만으로 그치면 안 되고 행동으로 표현되어야 한다고 강조해요. 예배나 나눔, 고백 같은 게 없는 감사는 온전한 감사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 맥추절의 정신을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설교에서 세 가지 방안을 제시하던데요.
네. 첫째는 삶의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시간의 첫 부분인 주일 예배, 또 수입의 첫 부분인 십일조 같은 거요. 하루를 시작할 때 첫 계획을 기도로 드리는 것도 포함될 수 있겠고요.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훈련이네요.
그렇죠. 둘째는 나의 맥추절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게 재밌어요.
나의 맥추절이요?
네, 각자 인생에서 처음 믿음을 가졌던 순간이라든지 처음 기도가 응답받았던 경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개인적인 감사의 원점, 그 첫 감격을 잊지 말라는 의미죠.
아, 나만의 첫 열매 경험을 되새기는 거군요. 그리고 셋째는 나누는 감사였죠.
맞습니다. 신명기 16장 11절에 보면 맥추절의 기쁨을 가족, 이웃, 그리고 특히 레위인이나 객, 고아, 과부 같은 소외된 이들과 함께 나누라고 되어 있거든요. 공동체와 함께 누리는 감사가 진짜 감사라는 거죠.
여기서 그 컴패션 코리아 후원받았던 김윤지 간호사님 이야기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저도 그 부분이 참 인상 깊었어요. 어려운 환경에서 후원을 받아서 간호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병원에 취직해서 받은 첫 월급으로 십일조를 떼어서 자신을 후원했던 컴패션에 다시 기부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편지에 이 사랑을 이제는 제가 누군가의 첫 열매가 되어 흘려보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썼다고.
와, 정말 대단하죠. 그 기부금이 필리핀 아이의 1년 등록금이 되었고 그분은 이후에도 매년 첫 월급 일부를 기부하고 또 후배들 멘토 역할도 하고 계시다고요.
이야, 이건 정말 감사가 단순히 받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받은 복을 다시 흘려보내서 또 다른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삶으로 이어질 때 진짜 의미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너무나 강력한 사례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감사는 신앙의 시작이면서 또 완성이기도 하고 현재의 감사를 통해서 미래의 약속까지 붙드는 믿음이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김윤지 간호사님의 삶이 그걸 그대로 보여주는 거고요.
오늘 저희가 조용하 목사님 설교를 통해 맥추절의 의미를 되짚어 봤는데요. 이게 단순히 옛날 절기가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이 누구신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또 감사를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신뢰의 표현, 그리고 나눔의 실천으로 이끌어주는 깊은 영적 원리라는 걸 배울 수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삶에서 첫 열매라고 부를 만한 그런 감사의 경험은 언제였을까요? 그리고 그 감사를 지금은 어떻게 기억하고 또 누구와 함께 나누고 계신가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의 바탕으로 한번 각자의 삶에 비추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